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Why? Why are our forces shooting at us?
새로운 건설 옵션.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건설합니다.
Yes, sir. Yes, yes, sir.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Starting the fire.
속도 양호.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네, 이동합니다.
When words fail, I step in.
건설 완료. 구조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점호.
When words fail, I step in.
출동 준비 완료.
구조물 점령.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Yes, sir. 위치 확보.
건설합니다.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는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동. 수리해 줄까요? 이동.
건설 완료.
위치 확보. 엔지니어링.
건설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구조물 점령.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좋습니다.
Proud to serve, home of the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brave.
건설 완료.
Immediately, Commander. When words fail, I step in. As soon as I can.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속도 양호. 전진, 전진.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위치 확보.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전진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수리 중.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Proud to serve the home of the brave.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I'll do my best to serve, keeping the peace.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Immediately, Commander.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Protecting the land of the free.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 완료. 취소. 구조물 포기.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승진. 훈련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생산 완료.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 완료. 유닛 승진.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구조물 점령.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라도 이동합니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 완료.
이십사 시간 언제라도 준비 완료. 크로노마이너 보고합니다. 크로노마이너 보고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건설합니다.
크로노마이너 보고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 저기 있군. 충성.
건설 완료.
돌아갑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Immediately, sir.
건설 완료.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Keeping the peace. Intelligence resolved.
건설합니다.
As soon as I can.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손실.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 완료.
Commander, Intel says there's an unidentified structure nearby. It might be responsible for what happened to our forces.
훈련 중. 건설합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유닛 생산 완료.
도면 분석 중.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Abrams tank reporting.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주요 건물 선택. 대기. 취소. 훈련 중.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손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What do you got? He's mine.
유닛 생산 완료.
Thrusters to full. Under control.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Yes, sir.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Cadre reporting in.
아군 기지가 공습 경보. 적 편대 탐지. 수리 중. 수리 중. 유닛 승진. 건설 완료.
Sir, yes, sir. 이동합니다. 바로 갑니다. 이동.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 완료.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Red skies in morning, enemies warning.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Armed and ready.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충성.
Right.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생산 완료.
Lights rising to the challenge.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Rock 'em like a hurricane. Rock 'em like a hurricane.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Reporting in. Best of the best. Right.
건설합니다.
Not enough firepower.
유닛 손실.
Gatling reporting in.
유닛 생산 완료.
Let us focus power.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수리 중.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Armed and ready.
배치할 수 없습니다.
훈련 중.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유닛 승진.
The future's looking bright.
유닛 생산 완료.
Brilliant idea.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Fully advised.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Fully advised and briefed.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Got enough firepower.
유닛 손실.
수리해줄까요?
유닛 손실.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유닛 승진. 유닛 손실.
Cadre reporting in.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지금 갑니다.
유닛 승진.
Lenses focused, fully advised and briefed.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건설합니다.
The best of the best.
유닛 생산 완료.
A brilliant idea. Working my way there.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Armed and ready. Rising to the challenge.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Lenses focused.
유닛 승진.
The future's looking bright. Lenses focused.
건설 완료.
Rising to the challenge.
이건 나밖에 못해. 그런 일은 기본이지. 지금 갑니다.
Lenses focused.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Rising to the challenge. This will be a hit. A brilliant idea. The future's looking bright. Lenses focused. A brilliant idea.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엔지니어링 다 준비돼 있다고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Best of the best. Armed and ready.
건물 점령.
Rising to the challenge. Show me the full spectrum of pain.
배치할 수 없습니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주요 건물 선택. 건설합니다. 대기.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Complete light spectrum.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Future's looking bright.
건설합니다.
Let there be light.
유닛 생산 완료.
This will be a hit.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Taste the rainbow. Best of the best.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Prism power.
수리 중.
이동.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Armed and ready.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Working my way there. Rising to the challenge.
유닛 손실.
Let there be light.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Prism power. Show the full spectrum of pain. Rising to the challenge. Taste the rainbow. Let's see what this can do.
자금이 부족합니다.
Let's see what this can do.
유닛 승진.
Best of the best. Anything else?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Complete light spectrum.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건설 완료.
Show 'em the full spectrum of pain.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Best of the best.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Lenses focused.
유닛 승진.
Working my way there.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이동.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이동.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Complete light spectrum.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Siege Cadre reporting in. Cadre reporting in. The future's looking bright. Rising to the challenge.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A brilliant idea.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Complete light spectrum. A brilliant idea. Armed and ready. For optimal range. The best of the best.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유닛 생산 완료.
Complete light spectrum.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Fully advised and best of the best.
Siege Cadre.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Reporting in. Rising to the challenge.
유닛 손실.
Show pain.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생산 완료.
Rising to the challenge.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A brilliant idea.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lenses focused.
Range.
This will be a hit.
유닛 승진.
Let there be light.
유닛 승진.
Fully advised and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손실.
fully advised and ready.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승진.
This will be a hit. Anything else?
유닛 생산 완료.
Prism power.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Rising to the challenge.
유닛 승진. 유닛 손실.
Show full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Rising to the challenge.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목표 달성. 유닛 손실.
나는 소련군의 명령에. 어, 여기가 어디야?
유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유닛 손실.
Armed and ready. Let there be working my way there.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유닛 손실.
Not enough firepower.
There is a very unstable situation on the ground.
This will be
It is unfolding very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fully advised and
유닛 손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동.
Siege Cadre reporting in. Anything else?
유닛 생산 완료.
Proud to serve the home of the brave. Justice for all! Immediately, Commander. Immediately, Commander. Of course, Commander.
Armed and ready.
Complete.
Mirrors working my way there.
Lights for optimal range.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빠르게, 가볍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Protecting the land of the free. Keeping the peace.
Lenses focused. Lenses focused.
Mirrors.
Advised and briefed.
Range.
Rising to the challenge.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좋습니다.
Engineering. Yes, sir.
America's finest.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수리해줄까요? 도면 분석 중.
Armed and ready. Armed and ready. Reporting in. Looking bright.
Unit reporting. 좋습니다. 돌격.
유닛 승진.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Siege reporting
Reporting in. Advised and briefed. Let there be light. Fully advised and briefed. Let's see what this can do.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전진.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There is a very unstable situation on the ground. It is unfolding very quickly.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Best of the best. Adjusting mirrors for optimal range.
유닛 승진. 유닛 손실.
Let's see what this can do. Not enough firepower. Full spectrum of pain.
유닛 손실.
Sure. Full spectrum
유닛 승진.
Fully advised and best of the best. Brilliant idea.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I'll do my best to serve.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건물이 팔립니다. 유닛 손실. 건물이 팔립니다.
Words fail, I step in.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der control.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
유닛 손실.
출격 준비 완료. 잘 들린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전원 숨어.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방어시설 업그레이드.
출격 준비.
유닛 손실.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공격 개시.
유닛 손실. 유닛 손실.
내 거야.
유닛 손실.
몽땅 없애버려.
유닛 손실.
몽땅 없애버려. 출격 준비 완료.
훈련 중. 유닛 손실.
Yes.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이동합니다.
유닛 승진.
고속 이동. 정렬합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날아볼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목표 달성. 유닛 생산 완료. 미션 성공.